먼저 간증을 하기에 앞서 저의 과거들에 대해 짧게 설명해 보려 합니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교회에 다닌 모태신앙인입니다. 하지만 어, 동물농장이라는 프로그램을 보다가 교회를 빠진 적이 수도 없이 많을 정도로 그저 교회를 믿음 없이 부모님의 재촉으로 가는 청소년 중 한 명이었고, 가더라도 예배의 분위기를 망치는 소위 문제아라고 일컬어지던 아이들 중 한 명이었습니다. 어, 그러나 우연히 작년 여름 수련회를 참석하게 되어서 찬양하고 기도드리던 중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친구들을 만나더라도 항상 공허했던 저의 마음을 채워주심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만을 알고 그 뒤에 제가 해야 될 것들을 구체적으로 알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자꾸만 세상들의 유혹들에 꺾여 하나님의 뜻과는 다르게 자꾸만 죄를 가볍게 여기며 결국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흐려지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최근엔 저의 비전이 보이지 않아 밤마다 불안함에 잠을 이룰 수 없던 채로 겨울 수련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첫날 여느 수련회와 같이 오후에 모든 일정을 끝낸 후 저녁 집회 시간이 찾아오고 장진명 목사님이 설교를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질문하라가 제게 있어서 첫날에 가장 기억에 남는 키워드였습니다. 바울에 대해 설교하시며 크게 두 질문들을 설명하셨는데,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 누구십니까? 이었고, 두 번째 질문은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었습니다. 그 말씀들을 들으면서 저의 그동안 기도, 그동안의 기도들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하지만 떠오르는 기도들은 대부분 투정들이었고 질문들을 드린 기도들은 잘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그렇기에 설교 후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이 제게 있어서 누구신지 생각해 보았는데, 제가 죄, 죄가 되는 행동들을 계속해서 해왔음에도 되돌아보니 저의 모든 삶들이 하나님이 끊임없이 제게 주신 사랑들과 은혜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제게 있어 끝없는 사랑이시란 걸 깨달았습니다. 그 뒤엔 이어서 제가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해 하나님께 질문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불안한지에 대해서도 궁금했거든요. 하지만 바로 답을 주시진 않으셨습니다. 그렇기에 집에 돌아오면서도 잠을, 잠을 자기 전에도 계속해서 생각해 보았지만 도저히 떠오르지 않았기에 아쉬움을 남긴 채로 둘째 날이 찾아왔습니다.
둘째 날도 모든 일정이 끝나고 저녁 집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찬양팀의 은혜로웠던 찬양 뒤에 목사님의 설교가 시작되었습니다. 둘째 날에 저에게 와닿았던 키워드는 죄이었고 회개이었습니다. 목사님은 사마리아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그 따돌림을 당하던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부탁을 드릴 때의 그 모습이 마치 제가 예수님께 불안함을 해결해 달라고 투정을 부리는 모습 같아 저를 되돌아보게 되었고, 예수님께서 그 여인의 죄를 꼬집으실 때 저의 불안함의 원인이 죄였다는 사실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어젯밤 기도를 드렸지만 답을 얻지 못하였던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답을 회개라는 답으로 주님께 응답받은 것 같아 너무나도 은혜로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예수님께 투정만 부리던 저의 모습의 죄가 더욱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그렇기에 기도를 드리며 저의 삶 안에서 제가 저질렀던 나태함과 타인을 미워하는 마음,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썼던 신앙생활에 대해 하나님께 진심으로 털어놓았고, 이러한 죄들 대신 예수님의 성실하심, 사랑, 그리고 올곧음으로 저의 마음을 채워주시고 제가 기쁠 때던 낙담할 때던 저의 상황과는 상관없이 항상 감사드릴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목이 터져라 기도드렸습니다. 사실 이번 수련회는 준비함에 있어서 난관이 정말 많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걱정을 했었지만 여름 수련회만큼이나 영적으로 성숙해지는 경험을 했고 다른 어색했던 친구들과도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었던 수련회였기에 다음 수련회가 더욱 기대가 되고 다른 친구들도 저와 같은 마음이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 신앙생활에 있어 항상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제가 살아가며 세상의 유혹들과 고난들을 마주할 때마다 힘이 되어주는 은혜로운 저희 학생부 공동체를 주신 주님께 모든 영광 돌려드리고 감사드리며 이만 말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